자, at the playground가 뭐라고요?
놀이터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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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playground, 놀이터 또는 운동장이란 뜻이죠. at이 뭐라고?
네.
at?
뭐뭐에서.
뭐뭐에서.
정확한 장소를 나타내는 거예요. 정확한 장소에서. 자, 그 놀이터는 또는 그 운동장은 busy가 뭐라고요?
바쁜.
네, 바쁜. 그러면 바쁘다는 뭐예요? 바쁘다. 다로 끝나는 거.
Be busy.
비비지.
Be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be busy가 바쁘다. 네, 맞아요. 그럼 look이 있으니까 look busy죠. Look busy. 바빠 보인다. 바빠 보인다. 자, look이 두 가지 뜻이 있다 그랬죠. 뭐였어요?
뭐뭐처럼 보이다, 쳐다보다.
뭐뭐처럼 보이다. 두 번째?
쳐다보다.
네, 쳐다보다. 여기서 뭐뭐처럼 보이다죠. 그 운동장은 바빠 보인다.
오늘 바빠 보이다.
바빠 보인다. 보인다. 그 운동장은 바빠 보인다. 자, 다음. 그러면, 너는 바빠 보인다, 영어로?
You look busy.
이.
You look busy.
You look busy.
Look 에다 S 붙여야 돼, 말아야 돼?
You look busy.
네, 안 되죠.
You look busy.
You look busy.
자, many children have fun there.
Many children have.
Many children은 뭐죠?
많은 아이들이, 아이들,
많은
많은 아이들이죠.
친구들. 많은
네, 많은
아이들,
아이들.
아이들. 자, 많은 아이들인데, 이게 아이들이죠. 그럼 아이는 뭐야? 아이 한 명.
아이 한 명, 아이 한 명? A child.
A child예요.
네.
이거 읽을 때 child라고 읽으면 안 돼.
활력이 뭐예요?
A child.
A child.
또는 a kid. 이 두 개가 이제 어린아이라는 뜻이고요. 아이들 할 때는 S 안 붙이고 이렇게 children 이라고 해야 돼요.
Child. Children.
잘 적으셔야 됩니다. 이런 거. 이런 거 잘 적어야 돼요. 자, kid는 아이들은 뭐야? 아이들. Kids. 키즈 카페 할 때 kids. 알겠죠? 자, 많은 아이들인데 많은은 many예요. 근데 much도 many예요. Much도 많은이에요. Much. Much도 많은인데 many와 much의 차이점이 뭐죠?
Many와 much?
둘 다 많은이야.
다른 거요.
둘 다 많은인데 더 정확한가 더 안 정확한 거 아니에요?
글씨가 다른
자, 이게 뭐냐면은, many는 셀 수 있는 것만 많은이고, much는 셀 수 없는 액체 같은 거. Much. 그렇지. 그럼 많은 물은 뭐야? 많은 물. Much water.
Many water.
Much water, much water.
이 water에다가 S 붙이면 돼, 안 돼?
안 돼요.
물들 하나, 두 개, 물 세 개, 물 네 개 이렇게 안 하고 물 한 병, 두 병 이렇게 세겠죠?
네.
그래서 이건 S 안 붙이고 much라고 해야 되고요. 얘는 children은 S 붙이면 안 되는 게 원래 child인데 S 안 붙이는 걸로 해서 여러 명이라고 한 거기 때문에 여기다가 S를 붙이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얘는 S 안 붙이는 여러 명이 없기 때문에 kid에다가 S 붙인 거예요. A 빼고 대답이 없어.
네.
많은 우유 영어로
Many,
I mean,
Many milk.
much, much milk.
Much milk예요. Much. 그 many 많은 연필들 영어로
Many pencils.
Many pencil에다가 S 붙여서 many pencils.
Many pencils.
자, 많은 아이들이 have fun. Have가 뭐죠? Have? 그렇죠.
가지다.
보다.
첫 번째 가지고 있다. 두 번째 그렇지, 먹다.
먹다. 먹다.
세 번째
시간 보내다.
그렇죠. 시간을 보내다, 보내다. 시간을 보내다라는 뜻이 있죠. 근데 fun이 뭐야? Fun.
재밌다.
요거는 재미라는 뜻이 있고요. 재미. 두 번째는 재미있는, 재미있는이라는 뜻이 있어요. Have fun은 뭐냐면은 재미있는 시간을 보내다 라는 뜻이에요. 그냥 have fun. 재미있는 시간을 보내다.
재밌는 시간을 보내다.
시간을 보내다.
There이 뭐야, there?
거기에서
그래서
그렇지. 거기가 어디 얘기하는 거죠?
놀이터.
그
놀이터.
놀이터.
playground.
또는 운동장도 뜻이 있어요. 자, 많은 아이들은 거기서 재밌는 시간을 보낸다 라는 뜻이 됩니다. 그 다음, but, but이 뭐예요, but?
하지만
그렇지. 하지만, there are가 뭐야, there are.
There are
그렇지! 이거는 거기에 있다가 아니라 그냥 있다예요. 자, a book, a book, is가 무슨 뜻이죠?
a book is. 그 책은 있다. 에, 책은 있다.
책이 있다죠. 그냥 책이 있다예요. 근데 is로 끝나니까 보기가 안 좋아. 그래서 there is로 시작하는 거야.
왜?
이렇게. 있다. There is는 있다예요. 그 다음에 a book.
There is a book.
그래서 there is a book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books are 무슨 뜻이죠?
책들은 있다.
그냥 책들은 있다죠. 그러면 이거 어떻게 바꿔야 돼? There,
They are books.
There are
They are books. Books.
books.
그렇죠. There are books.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있다가 이 are이 중간에 와 있어야 돼. is랑. 이 끝에 있으면 보기가 안 좋아요. 자, 그래서 there are가 있다고요. 왜 여기가 is가 아니고 왜 are일까요? 뭐가 많아서?
룰이 많아.
룰이 많아서.
룰이 많아서 그래요. Rule에다 s 붙였는데 룰이 뭐야? Rule. 룰이 뭐야?
룰이 많아서
룰, 룰, 규칙, 규칙.
그렇지, 잘했어요. 그렇지. 근데 이게 some이 뭐야? Some.
손?
다르다.
요거는 몇몇의, 몇 개의 라는 뜻이에요. 몇 개.
몇 개의 규칙.
하지만 있다. 뭐가? 몇몇 개의 규칙들이 있다. 많은 할 때는 many라고 했겠죠. 만약에 많이라고 하면 many, many rules라고 했겠죠. Much rules를 돼요? 안 돼요? Much는 안 돼요. 그건 셀 수 없는 거에 돼야 되는데 이거는 규칙은 셀 수 있기 때문에 many rules라고 해야 돼요. 그 다음에 some rules 괜찮습니다. 이거 약간이란 뜻이기 때문에.
네.
이해가 되십니까?
에!
네.
네.
자, don't pull your friend. 뭐 말이요?
Don't put your.
니의 친구를 밀지 마라.
그렇죠. 이 pull은
너의 친구를 밀지 말라.
아, 너의 친구를 잡아당기지 말라.
당기다예요. 그렇지. 자, 잡아당겨! 영어로.
Pull.
근데 잡아당기지 마! 이거는?
Don't pull.
Don't를 붙이면 되겠죠. 자, 가! 영어로 가!
Go! Go!
가지 마!
Don't
Don't go.
이걸 don't go라고 하죠. 이걸 무슨 문장이다? 이거를 명령하는 문장이에요. 명령.
명령사.
먹어! 영어로.
네?
먹어! 먹어!
Eat.
Eat! 알았죠? 먹지 마!
네. Don't eat.
Not
Don't eat.
아니,
이걸 무슨 문장이다?
명령.
그렇지. 기분 나빠게 하는 명령하는 문장. 방금 누나가
네.
또 지나가네. 자, <laughs> 명령 문장이에요. 알겠슈?
네.
네.
자, 잡아당기지 마라. 누구를?
너의 친구.
너의 친구들을. 여러 명이죠. Don't push your friend.
아.
뭐 하지 마라?
너의 친구들
그렇죠. 밀치지 마라. 우리 어떤 그 건물 같은 데 가면 여기 문 손잡이 여기 쪽에 push, pull 이렇게 적히는 데가 있거든.
Push.
한번 잘 봐봐요. 문 여는데. 가게 같은 데 가면 push는 밀다, 아니, push는, 아니, pull은 저기 당기다, push는 밀다예요. Don't stand on the seesaw.
네.
뭐야?
Don't stand on the seesaw. 시소에서 일어나지 마라.
일어나서 어떻게 하지 마라? Stand가 뭐야?
일어나지 마라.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다는 stand up이고, 자, stand가 뭐야?
일어난.
그렇지.
일어나에 서 있다.
시소에서 서 있지 마라.
그렇지.
아.
시소는 이렇게 타는 거잖아. 왔다 갔다 하는 건데, 이렇게.
내 서서 하지 말라.
근데 여기 서서 타는 사람 있다고, 이렇게.
서 있지 말라. 이거 박수진 저렇게 타요.
그렇죠. 시소 표면에서 서 있지 마라. 다치니까. Don't throw sand.
Don't throw sand.
Throw가 뭐야? Throw. TH 발음. Throw.
Through, through.
Throw.
쭈.
Throw가 무슨 뜻이에요?
쭈.
모래를 던지지 말라? 모래를 뿌리지 말라.
그렇지. Throw는 던지다라는 뜻이죠. 그러기 때문에 모래를, sand는 모래니까,
아.
머리를 던지지 마.
모래 던지지 마라. 눈에 흙 들어가면 큰일 나죠. 자, sand, 모래예요, 모래. 자, 모래인데 여기다 S 왜 안 붙였지? 모래가 여러 개인데?
셀 수 없으니까.
모래는 셀 수 없음 명.
그렇지. 모래는 알갱이가 너무 작기 때문에 셀 수가 없어서 그래요. 다음,
모래 셀 수 있는.
follow the rules.
따라가다.
Oh, the rules and
Follow 는 따라가다예요. 따르다.
네. 따르라 그 룰을.
자, 뭘 따르라고요? 뭘 따르라고?
규칙을.
그 룰을.
그 규칙들을 따르시오. 무슨 문장?
양,
명령.
명령 문장.
명령 문장.
그러면 그 규칙들을 따르지 마! 영어로?
Don't the rules.
그 규칙들을 따르지 마! 영어로?
Follow don't rules.
<laughs> Don't부터 해야지. 시작.
Don't follow the rules.
Don't follow the rules라고 하면 돼요. 여기다가 Don't follow the rules.
네.
그리고 and는 그리고죠. Have fun.
그러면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다?
좋은 시간 보내. 라는 무슨 문장?
영, 영.
아닌데.
명령 문장이에요. 뭐뭐 하라.
어, 그것도 명령이에요?
이렇게 바로 끝나는 동사가 맨 앞에 있으면은 명령하는 문장 됩니다.
좋은 시간 보내요.
좋은 시간 보내. 이런 뜻입니다. 자, 복습하도록 합니다. At the playground.
At the
At the playground.
놀이터에서 또는 운동장에서, 놀이터에서가 더 어울리겠네요. 그리고 놀이터는 바빠 보인다.
그 놀이터는 바빠 보인다.
많은 꼬맹이들이,
많은 아이들은
아이들이 재미있는 시간을 보낸다. 거기서, 거기가 놀이터죠. 하지만 있다. 몇몇 규칙들이. 너의 친구들을 밀지 마라. 아니, 당기지 마라. 네 친구들을 밀지 마. 시소 위에 서 있지 마.
편하면은
모래 던지지 마.
그 기준을 따라
그 규칙들을 따라라. 그리고 좋은 시간을 보내시오.
좋은
라는 뜻입니다.
그가.